일. 원본 파일 서버 FileZilla 접속 프로그램 설명. 파일 데이터를 조회 및 다운로드하기 위해 바탕화면에 있는 에프티피 프로그램인 FileZilla 아이콘을 클릭해 실행시켜줍니다. 실행이 되고 창이 뜨면 호스트와 사용자명, 비밀번호를 적고 빠른 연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DB 서버에 연결되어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다운로드하기 위해서는 좌측 상단에 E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다운로드할 파일을 더블 클릭하거나 우측 하단에 표시된 파일을 E 드라이브로 드래그하면 다운로드됩니다. 다운로드한 데이터는 E 드라이브 폴더 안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단, 데이터 반출을 원할 경우 데이터마다 반출 기준이 다르니 반드시 반출 가능 목록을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분석 DB 서버 접속. DB 데이터 조회를 위해 바탕화면에 있는 Toad for 마이에스큐엘을 클릭해 실행해 줍니다. 실행이 되고 창이 뜨면 상단에 Connect 버튼을 클릭합니다. 창이 뜨면 호스트명, 유저명, 비밀번호를 적고 Connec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좌측 Object Explorer 탭에서 서버에 연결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